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가죽 하나를 언박싱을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됐습니다. 그 전에 제가 잠깐 이런 가죽이 있다라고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보통 소가죽이 아닌 파충류 가죽입니다. <laughs> 파충류고, 파충류라고 하면은 흔히들 악어를 생각을 하시고 그렇긴 하는데 그 외에 다른 가죽들도 있죠. 그래서 그 나머지 두 가지, 도마뱀 그리고 뱀피, 이렇게 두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우선 제가 그 두 개 가죽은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가죽이라서 한번 살짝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예전에 제가 사두었던 거고요. 아직 쓰진 않은 가죽입니다. 이게 도마뱀 가죽입니다. 도마뱀 가죽이고, 이거는 조금 광택 처리가 돼 있고 검은색 가죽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슬쩍 보이시다시피 이쪽이 약간 목 부분이고요. 이쪽이 아마 꼬리 쪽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앞다리, 뒷다리 쪽. 그리고 추측컨대 이쪽 가운데가 이제 배 부분이었을 것 같고, 그리고 몸이가 조금 더 큰 이쪽이 등 쪽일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실은. 근데 대충 그렇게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한마디로 등 쪽을 갈라서 이렇게 만든 가죽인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질감이나 이런 거는 조금 악어하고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느낌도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지 않고요. 도마뱀 가죽마다도 조금 부드럽게 되어 있는 가죽도 있고 조금 힘이 있는 그런 스타일도 있고 엄청 다양하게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검은색 무광을 지금 사서 가지고 있는데, 보통 도마뱀 가죽은 이 가로 사이즈, 제가 악어 가죽을 설명하면서부터 설명할 때도 이렇게 배 쪽의 가로 사이즈를 기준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도마뱀 가죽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가로의 폭 길이를 가지고 전체 사이즈가 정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도마뱀 가죽이고, 그리고 제가 그 전에 가지고 있었던 가죽 중에 하나가 뱀 가죽인데 이겁니다. 조금 독특하게 생겼죠? 조금 화려하게 생기기도 했고, 네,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는 표면이 조금 스웨이드 처리되어 있고 약간 보라색으로 염색이 된 그런 가죽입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 이렇게 자주색 펄 모양으로 또 다른 처리가 되어 있는 가죽이라서 이중 처리가 되어 있는 거라 어찌 보면 조금은 화려한 그런 느낌의 가죽이에요. 지금 이거는 전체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이게 한 79cm 정도 밖에 안 되고, 이 폭 이게 29cm가 조금 안 됩니다. 28cm 정도 되는데, 이게 보시면 뱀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폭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대신 길이가 긴 편이죠. 그래서 이 길이와 폭을 전부 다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판매할 때도 보통 그런 것들을 기재를 하고 판매를 하는데, 어찌 보면 뱀피, 뱀가죽 중에서는 조금 얌전한 편이에요. 보통 뱀가죽은 조금 이렇게 화려하고 포인트가 많이 되고 염색도 이렇게 여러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뭐 글레이징 처리되어 있는, 유광 처리가 되어 있는 거라든지 그런 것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 전에 가지고 있던 가죽이고, 이번에 새로 사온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까하고 같은 도마뱀 가죽입니다. 도마뱀 가죽. 이거는 조금 독특하게 처리가 되어 있죠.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하고는 달리 이 다리 부분이었고요. 꼬리 부분이 오히려 조금 더 살려져서 이렇게 되어 있는 가죽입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근데 약간 이런 약간 클래식한, 오히려 이제 칠이 벗겨진 듯한 식으로 염색 처리나 표면 처리가 되어 있는 가죽입니다. 실은 이거는 얘기할 게 별로 없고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뱀피인데 벌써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이죠. 자, 검은색 무광이고요. 이거 파이톤이에요. 이거는 파이톤인가? 얘도 파이톤인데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파이톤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데 파이톤은 뱀의 종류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제일 많은 종이고요. 제일 생각보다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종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 검은색 무광이에요. 검은색 무광이고 그냥 깔끔한 걸로 샀는데, 제가 뱀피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많이 써보지도 않았고. 그런데 이참에 한번 나중에 써볼까 싶어서 검은색 무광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네, 끝도 없습니다. <laughs> 꽤 크고 긴 거를 샀어요. 자, 이 넓은 부위 보이시죠? 아직도 끝이 나지 않았어요. 자, 아직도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계속 돌돌돌돌돌돌돌 해서 여기가 끝이에요. 이게 한 장이고요. 자, 제일 두꺼운 쪽을 볼게요. 제일 두꺼운 쪽이 이쪽인데, 이쪽이 이 폭이 36cm 정도, 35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되고, 이게 전체 길이가 여기 기재가 되어 있는데 네, 4.2m입니다. 4.2m. 4.2m고 지금 이쪽에 사이즈가 나와 있는데 36이라고 써져 있어요. 35, 36 뭐 이런 식으로 적어져 있는데 이게 제일 넓은 길이를 기준, 이제 제일 넓은 폭을 기준으로 사이즈를 정해놓고 length 길이를 4.2m라고 적어놨습니다. 4.2m가 얼마나 기냐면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4.2m예요. 이게 한 마리죠, 한 마리. <laughs> 한 마리인데 보통 뱀피, 뱀가죽 치고도 이거는 꽤 큰 편이에요. 그래서 가격도 가격이고 사이즈도 사이즈다 보니 보통 이것을 미터 단위로 잘라서 팔거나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어차피 이거 한 장 있길래 뭐 나중에 언젠가 쓰겠거니 라고 해서 우선은 사왔는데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뱀피가 이렇게 했는데 뱀피 같은 경우는 조금 얇은 편이에요. 이거 두께를 제가 한번 재볼까요? 보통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서 이게 지금 막 0.5 이렇거든요. 0.5mm, 0.6mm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그래서 뱀피 같은 경우는 이것을 그대로 쓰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피 뒤쪽에 다른 보강이라든지 다른 가죽을 붙여서 전체 힘을 잡아준 채로 재단을 해서 전체를 조금 더 보강을 해서 만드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방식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이것저것 만들어 보고 나름 시도를 해보려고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자, 이쪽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있죠. 뭐 천연 가죽이다 보니 이런 게 있을 수는 있습니다, 실은. 근데 이게 여기 가운데 있었으면 조금 이제 많이 슬펐을 텐데 그래도 옆구리 쪽이라서 뭐 어쩔 수 없죠. 아마 어디 좀 긁혀서 빵꾸가 났었나 봐요. 작업을 하다가 빵꾸가 났던지. 그래서 이런 가죽도 있다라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언젠가 뭔가 묘한 아이디어가 생기거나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생기면은 이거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것 같아요. 그 영상도 제가 나중에 언젠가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